오늘 화물스토리는 커피 운송 일을 하고 계시는 화물차주님을 만나봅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이제 집을 주어가지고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는 겁니다.
그 차량 크기나 그 냉장, 냉동 어떤 차 중인?
예. 예. 냉동, 냉장 다 되고요.
몇 톤?
3.5톤이고 12시간을 기준으로 집 일을 하는 것 같아요. 제 경우는 1회전, 2회전 두 코스를 뛰고 있는데, 1회전은 여의도 방향, 2회전은 영등포 방향으로 지금 집 일을 하고 있고요.
지금 매장 방문해서 상하차는 예, 뭐 어떻게 수작업식으로 하나요?
네. 다 수작업으로 하는 겁니다.
아, 다 수작업식으로 하고요.
네.
지금 그 근무는 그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중에
네. 토요일 빠지고 나머지는 다 365일을 하고, 특별한 날, 그러니까 이제 명절 그런 데는 지정을 해주더라고요.
주 6일 뭐 이렇게.
주 6일입니다.
아, 주 6일이시고요.
예.
아. 물량은 꾸준하신 편인가요?
물량은 뭐 <laughs> 더 늘어나면 늘어나지 줄어들진 않더라고요. 지금 커피가 너무 잘 나가가지고 솔직히 <laughs> 힘듭니다. <laughs> 전에 농산물 좀 사업을 좀 했었어요.
그때도 그 운전을.
이제 직접 운전도 하고 이제 외국 사람도 써가지고 일도 시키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했었습니다.
그때 어떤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따로 있나요?
스트레스 받는 건 솔직히 몸으로 하는 거니까 내 몸 관리를 제일 잘해야 되고요. 건강 잘 챙겨야 되고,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리고 이제 일할 때 주변 환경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됩니다. 운전을 너무 많이 하니까 차 관리 잘하는 부분, 뭐 이런 것들. 이왕이면은 좀 예산이 된다면 좋은 차 갖고 들어오는 게 솔직히 괜찮아요. 더 나아요.
아예 세차하면 더
새 차가 낫죠. 신경을 덜 쓰니까. 최소한 몇 년은 신경을 덜 쓸 수 있으니까.
뭐 유지보수 기간도 있고 또 안 날 거고.
그게 이제 중고차 부분이 상당한 영향력이 있죠. 뭐 다른 거는 그분들한테도 똑같을 거예요. 아마 며칠 하다 보면 이거에 대한 굉장한 압박이 와요. 왜냐면 몸이 바로 입에서 나오게끔 하니까 <laughs> 몸이 바로 입에서 나와요. <laughs> 뇌가 막 정지되는 상황들이 발생이 돼요. 그거를 이제 극복을 해야 될 부분들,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잘해야 되고, 예.
근데 월 평균 매출 대비 순이익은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?
네. 순이익은 50% 보는 것 같아요. 매출은 뭐 조금씩 다 틀릴 겁니다. 아마 지금 회사별로 다 틀리고 책정한 것도 틀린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뭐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다 저도 기사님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다 틀립니다.